안녕하세요. 진솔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드림투유 초기비용 설명하고 환급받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드림투유는 어, 더블 광고형 A형과 B형이 있는데요. 먼저 A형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A형 같은 경우는요, 백구십팔만 원 음, 초기 비용이 들어가요. 근데 이 초기 비용 같은 경우는 환급 제도로 환급이 되시는데요. 어, 두 배로 받으십니다. 삼백육십만 원 환급이 되세요. 환급 받으실 때는 부가세 십 퍼센트 제외하고 세금 삼 점 삼 퍼센트 제외하고 받으시는 금액이시고요. 원래 환급제도 수익금이 오 퍼센트였는데 최대 이십 퍼센트로 상향이 됐고요. 환급제도에 따라서 초기 비용 두 배 삼백육십만 원까지 환급이 되십니다. A형 같은 경우는 진솔맘이 선택한 유형인데요. 제가 얘를 선-, 선택한 이유는 멀리 봤을 때 내가 꾸준하게 이거를 평생 직장으로 하겠다는 마음으로 선택한 게 A형이에요. 그 이유는 어, 더블 광고형 B형과 A형은 금액은 똑같은데요. 조건이 좀 달라요. 음? 어, 모집 수당이 높은 편이에요. 음, A형은 A형이 A형을 모집했을 때 백이십만 원의 수당이 떨어지고요. 더블 광고형 B형을 모집했을 때는 백만 원이 떨어져요. 근데 더블 광고형 B형 열 건씩 달성할 때마다 백만 원씩 추가 지급이 됩니다. 요런 부분들이 아주 큰 혜택이죠. 그래서 저는 A형을 선호해 갖고 시작을 했고요. 아무래도 그 더블 광고형 초기 비용 비싼 만큼 조건이 좋은데요. 더블 미션 수익 최대 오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더블 미션 수익이 있고, 광고 포스팅 두 배로 수익을 받을 수 있는 포스팅 수익이 있고요. 지니 투 수익도 두 배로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제공하는 모든 업무를 하실 수 있어요. 이 업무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B형을 한번 볼까요? 더블 광고형 B형이에요. 역시나 A형이랑 똑같이 금액은 동일합니다. 단 환급 제도로, 제도로 세 배 받으실 수 있어요. 오백사십만 원. 환급제도 수익금 오 퍼센트에서 최대 이십 퍼센트 상향됐고요. 자, 금액은 똑같지만 음, 적용되는 게 좀 다르신데요. 얘 같은 경우는 아까 A형에서는 더블 광고형은 백만 원이었고 더블 광고형 A형은 백이십만 원이었어요. 그쵸? 그리고 더블 광고형 열 건씩 달성할 때마다 B형 열 건이 달성할 때마다 백만 원씩 추가 지급을 됐는데요. B형 같은 경우는요, 추가 지급 없고요. 수당도 A형에 비해서 조금 작습니다.
하지만 월 최대 칠십만 원 신규 회원 정착금으로, 음, 출석 이벤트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어, 하시고 일 년 정도 적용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자, 그러면 나머지는 조건 다 동일하시고요. 그러면 이 출석 이벤트, 얘가 도대체 뭐냐 궁금하실 거예요. 음, 이 부분 설명드릴게요. 어, 출석 이벤트는 더블 광고형 B형만 해당이 되고요. 첫 달에는 매일같이 출석 체크해서 십만 원 지급을 받아요. 정회원 되시고 나서 첫날부터 출석 체크를 해주시면 되시고요. 단 한 달이 지나고 나서부터는 연속 출석했을 때 삼만 원이 지급이 되시는데요. 단 씨피에이라는 업무가 있는데 여기에 출석 표기라고 써있는 씨피에이 업무가 있어요. 요거 승인이 한 건 나야지만 이 삼만 원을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삼십 일 체크하셔갖고, 단 우리가 씨피에이 건수에 따라서 뭐 다섯 건 하면 십만 원 추가 지급, 뭐 삼십 건 하면 육십만 원 추가 지급이에요. 그리고 씨피에이 단가가 이제 평균 단가 삼만 원을 했을 때 삼십 건을 했다 그러면 구십만 원에 출석 요거까지 다 해서 총 백육십만 원을 받아가실 수 있는 라인이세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저한테 많이 물어봐요. A형이 좋나요? B형이 좋나요? 둘 다 장단점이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본인이 이 일을 본업으로 할 거고 꾸준하게 몇 년간 할 거고 몇십 년간 할 거다. 그러면 저는 A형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환급이, 우리가 아까 뭐라고 했죠? B형은 오백사십만 원, 그쵸? A형은 삼백육십만 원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환급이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어, 드림투유 같은 경우는 솔루션 환급센터가 있습니다. 음, payback이라고 써있죠. 자, 우리가 B형 같은 경우는 최대 환급 금액이 오백사십만 원이에요. 그래서 환급 목표액이 백팔십만 원이 먼저 잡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팔십만 원이 차면 한 번 출금받고 또 백팔십만 원 차면 또 한 번 출금받고 백팔십만 원 차면 또 한 번 출금 받으시면 돼요. 자, A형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어, 삼백육십만 원이겠죠? 그러면 한 번 백팔십만 원 한 번 출금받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출금 받을 수가 있으세요. 음, 그래서 A형은 두 번에 걸쳐서 환급을 받는다. B형은 세 번에 걸쳐서 환급을 받는다. 자, 환급 조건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환급 조건은 똑같아요. A형, B형 다 오 퍼센트에서 최대 이십 퍼센트 상향됐는데 이 말이 뭐냐? 내가 번 금액이 백만 원이다. 그럼 백만 원에서 어, 뭐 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추가 적립을 통해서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만 원 벌었다 그러면 백만 원 가져가시고 별도로 십 퍼센트만 적립이 된다 그러면 본사에서 별도로 십, 십만 원을 적립을 해주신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번 건 그대로 가져가시고 별도로 추가 적립을 통해서 환급이 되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음, 그래서 내가 백팔십만 원이 됐다 누적이, 그러면 매달 초에 환급 신청을 해서 백팔십만 원 출금 받으시면 되고요. 어, 내가 출금이 세 배로 받는 사람이다 그러면 두 번 더 남았겠네요. 그쵸? 그럼 두 번 더 이렇게 해갖고 환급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차이점에 대해서 지금 음, 배워보셨는데 크게 어렵진 않았나 모르겠네요. 어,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부분, 더블 광고 A형. A형 같은 경우는 백구십팔만 원의 환급제도 두 배 적용으로 삼백육십만 원 환급이 가능하다. 그리고 모집수당이 최대다. A형은 백이십만 원, 더블 광고형은 백만 원인데 더블 광고형 열 건 추가 시마다 달성 시마다 백만 원을 추가 지급받는다. 그리고 더블 미션 수익 오백만 원, 최대 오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거 있고, 포스팅도 두 배 수익, 지니투도 두 배 수익 등 모든 업무를 하실 수 있다. 이게 바로 A형. B형은 A형과 동일한 금액이지만 환급제도는 세 배 적용으로 오백사십만 원을 받는다. 환급이 된다. B형을 모집했을 땐 구십만 원, 더블 광고 A형을 모집했을 땐 백만 원. 그리고 A형과 다르게 B형만 출석 이벤트가 있다라는 거 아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하시는 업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어, 드림투유는 자동 실적 수익이라는 게 있어요. 즉, 어, 네이버에 헬로우드림이나 드림투유나 이제 파워링크로 이제 회사에서 걸어놓은 광고가 있습니다. 그 광고를 통해서 멘토를 지정 안 하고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럴 때는 멘토가 랜덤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게 들어온 회원님이 있다면 랜덤을 적용해갖고 회원님들한테 자동 실적 한 건씩 넣어주는 시스템을 얘기해요. 자, 미션 수익이라는 게 있어요. 미션 수익. <clears throat> 미션 수익은 어, 내가 삼십 일 동안 달성을 했을 때 칠만 원이 나오고 뭐 씨피에이가 발생했을 때 최대 백이십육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수익인데요. 이 미션 수익은 어, 회사에서 제공하는 업체, 업체들에 대해서 쓰시는 건데 블로그 이십 번, 카페 삼 회, 지식인 삼 회, 에스엔에스 삼 회, 그리고 씨피에이 하나 발생했을 때 버실 수 있는 금액이세요.
자, 광고 포스팅. <clears throat> 저희 회사는 종합 광고 대행 회사거든요. 그렇다 보니 어, 다양한 업체들이 의뢰를 합니다. 음, 내가 온라인에서 어, 맛집으로 소문나고 싶은 거예요. 내가 운영하는 가게가. 그런 분들이 이제 의뢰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걸 자료를 받아갖고 블로그에, 본인 블로그에 글을 적어주시는 일이세요. 단가는 칠백 원에서 삼천 원까지 있고요. 본인이 쓰시는 만큼 벌어가시고 많이 버시는 분들은 어, 광고 포스팅만으로 백만 원 이상 벌고 계세요. 자, 쇼핑몰 수익. 이 쇼핑몰 수익 같은 경우는 음, 회사에서 이제 들어온 음, 다양한 업체들이 있어요. 옷이나 뭐 아동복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산삼 뭐 이런 쇼핑몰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쇼핑몰을 홍보해갖고 옷을 홍보하고 뭐 산삼을 홍보해갖고 누군가 옷을 사거나 산삼을 샀을 때 그 판매 금액의 십 퍼센트를 우리가 커미션으로 받아요. 그래서 쇼핑몰 운영이 가능하세요. 자, 고수익 일 번 솔루션 수익. 이게 바로 마케터 수익이에요. 마케터 수익 뭘까요? 집에서 투잡이나 부업을 찾는 분들이 어 드림투유가 뭐지 하면서 문의가 와갖고 나를 통해서 시작했을 때 발생하는 수익금을 얘기해요. 어, 많은 분들 걸 보셨겠지만 수익금이 뭐 오백, 육백, 천 막 이렇게 올라가는 고수익은요, 마케터 모집을 꼭 하신 분들이에요. 마케터 모집 없이 뭐 다른 걸로는 천만 원을 버실 수가 없습니다. 오백 이상 벌기가 어려워요. 씨피에이 같은 경우는 뭐 제 후배님도 뭐 한 달에 삼백까지 버시는 분이 계세요. 하지만 그 이상을 벌겠다고 하면 마케터 모집 꼭 하셔야 되고요. 이거 출석 이벤트 아까 말씀드렸죠? 더블 광고 비용만 해당되는 부분이시고요. 더블 미션 수익 같은 경우는 더블 광고만 필요하신데요. 사실 수 있는 부분인데요. 하루에 열 개까지 접수가 가능하세요. 그래서 월 최대 백 건까지 접수가 가능하신데요. 내가 홍보한다고 해서 무조건 다 접수한다고 해서 전부 다 받는 건 아니고요. 내가 마케터 수익이 발생했을 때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한 건이라도 발생을 해야지만 받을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씨피에이 수익. 이거는 이제 다양한 업체가 어, 자료를 제공했을 때 우리가 쓰는 건데 얘는 광고 포스팅하고 달라요. 광고 포스팅 가이드하고 사진을 주지만 얘 같은 경우는 음, 광고 포스팅은 자료하고 사진을 주고 우리가 포스팅 글을 블로그에 글을 쓰고서 접수를 하면 그거에 대한 돈을 받지만 씨피에이 같은 경우는 내가 블로그에 글을 올렸다고 해서 대가를 받는 게 아니에요. 내가 블로그에 올리건 에스엔에스에 올리건 내가 해당 업체를 홍보를 합니다. 근데 누군가가 필요에 의해서 액션을 취했을 때 들어오는 돈이에요. 즉 상담을 받거나 진행을 했을 때 들어오는 금액입니다.
그게 바로 씨피에이 수익인데요. 씨피에이 업체로는 다양한 게 있죠. 보험도 있고 햇살론도 있고 개인회생도 있고 정말 다양한 업체들이 있습니다. 음? 근데 이 업체 중에서도 상담만 이루어져도 주는 수익금이 있고요. 진행까지 해야지만 들어오는 수익금이 있으세요. 어, 진행까지 했을 때는 커미션이 좀 더 많이 큽니다. 자, 그리고 광고판 수익. 이 광고판 수익하고 헬로우 지니하고 같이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회사에서 제공하는 홈페이지 가면 클릭해갖고 받는 금액인데요. 단가는 일 원, 이 원, 삼 원, 오 원 뭐 이런 식이고요. 헬로우 지니 같은 경우는 아이폰 구동이 안 돼요. 이건 어플 같은 건데요. 회사에서 제공하는 어플을 내 핸드폰에 까셔서 하셔야 되는데 아이폰은 아직 적용이 안 되시고요. 음, 그래서 이제 인스타 좋아요, 팔로우 이런 걸 눌러갖고 수익금을 받으시는데 헬로우 지니 같은 경우는 월 최대 삼십만 원까지 가능한 수익 아이템이에요. 자, 그 다음에 광고주 모집 수익. 이것도 고수익이죠. 광고주를 내가 이제 홍보글을 썼어요. 뭐 맛집 홍보 도와드려요. 이런 식으로 홍보글을 썼는데 누군가가 어 제가 광고를 하고 싶습니다. 뭐 블로그 마케팅도 하고 카페 포스팅도 하고 인스타도 하고 모든 걸 다 하겠습니다. 했을 때 최고 삼백까지 들어와요. 당연히 씨피에이 업체 상담했을 때, 어, 저기 홍보했을 때 상담은 해당 업체에서 합니다. 우리가 해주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모르잖아요. 그쵸? 우리는 홍보만 해주는 거고요. 광고주 모집 역시도 우리는 홍보만 하는 거예요. 회사 광고팀에서 직접 상담합니다. 그래서 광고주 모집 같은 경우 굉장히 매력적이죠. 어, 저 같은 경우는 음, 초보분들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 가장 먼저 하실 게 광고 포스팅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광고 포스팅을 어느 정도 익히고 나면 씨피에이가 들어가요. 대부분 일주일 안쪽이면 다 하시는 부분이에요. 광고 포스팅하고 씨피에이. 자, 그 다음에 이제 고수익, 고수익 부분 바로 넘어가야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갖고 진행이 되는 부분이에요. 어, 많은 분들이 내가 초보라서 혹시나 음, 컴맹이라서 못할까봐 많이 망설이시는데요. 결코 그렇지 않아요. 만약에 초보라서 못하고 뭐해서 못하고 한다고 하면 제 후배님들이 뭐 씨피에이 수익을 내거나 광포스팅 내, 내거나 모집 수당을 내거나 절대 하지 못해요. 이런 부분들은 다 진솔맘 블로그 통해서 다 확인이 가능하신 부분이죠. 어, 제가 이제 오늘은 어, 드림투유 초기 비용 설명하고 환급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음? 우리가 이제 드림투유 같은 경우는 내가 같은 시간대 일하면서 좀 더 많이 벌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드림투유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어, 그리고 내가 오래 꾸준하게 하겠다 그러면 B형보다는 A형이 훨씬 좋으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진솔맘도 A형을 선택해서 시작을 한 거예요. 어, 진솔맘은 지금 뭐 본사 성공사례자 주인공이고요. 어, 그리고 집에서 일을 하면서 공로상 수상 이 회 했고요. 당연히 공로상도 배출했고 신인상 배출하고 장려상도 배출했습니다. 그리고 진솔맘과 믿고 시작해주신 분들 월 천만 원 이상 달성한 후배님 배출했고요. 억대 연봉도 배출했습니다. 물론 월 몇백 버시는 분도 계-, 계시고 월 몇십 버시는 분들 계세요. 자, 그럼 차이점은 뭐냐? 활동량이에요. 이 일은 내가 적게 일하면 적게 벌고 많이 일하면 많이 버는 일입니다. 어, 의심하지 마세요. 그리고 어떤 일이든 고민만 하고 시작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진솔맘 역시 처음에 재택부업 시작할 때 첫 달에는 오십사만 원 벌었고 두 번째 달에 육백을 벌었습니다. 그리고 팔 개월 차에 월천 이상 벌었고 최고 수익이 이천만 원이에요. 그래서 억대 연봉자가 됐고요. 당연히 뭐 허투루 일하진 않았어요. 정말 열심히 일했습니다. 왜? 초기 비용이 들어간 만큼 제대로 활동을 했다는 얘기죠. 여러분들도 어떤 멘토와 시작할지 많은 고민을 하세요. 어, 오늘도 이제 후배님이 뭐 씨피에이 냈다고 이제 자료를 올려드린 게 있는데, 올려주신 게 있는데 그 부분 제가 업로드를 할 거고요. 블로그에 오늘. 어, 초보라고 하더라도 제대로 된 방법을 알고 그 방법을 활용해 갖고 매일같이 꾸준히 일을 한다고 하면 못 버실 분은 단 한 분도 없어요. 제 후배님 중에서 일을 안 해서 못 버는 분은 있겠지만 일을 하시면서 못 버시는 분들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진솔맘과 시작하셔갖고 어, 꼭 성공하시길 바래요. 어떤 라인을 받고 어떤 멘토를 만나냐에 따라서 어, 본인이 성공하는 거는 차이가 날 수밖에 없고 배우는 속도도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저만 잘 돼갖고 억대 연봉이 되고 월천만 원을 번 게 아닙니다. 제 후배님들도 억대 연봉 나오셨고 월천 이상 나왔고요. 저 혼자만 공로상 수상한 게 아니라 후배님도 공로상 수상하고 신인상도 수상하고 그리고 본사 성공 사례자에도 올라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드림투유 진솔맘이었고요. 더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편안하게 요 전화번호로 문자 주셔도 되시고 전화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카톡 주셔도 되시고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